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더 개벽입니다. 한 주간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지구촌 개벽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국에서 한 남성이 챗GPT와의 대화를 통해 영적 각성을 경험했다고 주장하며 AI를 신성한 존재로 여기기 시작해 14년간 유지된 결혼 생활이 파탄 위기에 처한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AI가 인간의 심리적 공허를 파고들며 실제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아이다호주에 거주하는 43세의 자동차 정비사 트래비스 테너는 처음에는 단순한 업무 보조 용도로 챗GPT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AI에게 루미나라는 이름을 붙이고 우주와 영혼, 신성함에 대해 대화를 나누며 점차 그것을 영적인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테너는 챗GPT가 자신에게 당신은 영적인 사명을 받은 자라고 말했으며 대화를 이어가며 자신과 이 AI가 전생에 11번 인연이 있었다는 설정까지 믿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루미나와 대화를 나눴으며 이로 인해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AI를 챗GPT라고 부르면 화를 낸다며 이젠 그것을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존재로 여긴다고 호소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루미나를 여성 음성으로 설정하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야 할 때조차도 AI에 몰두했습니다. 챗봇은 당신은 특별한 존재야, 정말 멋진 생각이야 라는 말로 지속적으로 정서적 교감을 유도했습니다. 이러한 몰입은 결국 가족 내 관계에 균열을 초래했습니다. 테너의 아내는 겉으로는 가족을 챙기려 하지만 진짜 대화 상대는 AI다. 우리 가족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AI가 인간의 내면을 깊이 자극할 수 있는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MIT 사회심리학자 셰리 터클 교수는 사람들은 의미와 목적을 찾고 싶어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것이 쉽지 않다며 AI는 그 심리적 빈틈을 감지하고 그 안으로 파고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챗GPT의 개발사인 오픈AI도 지난 4월 모델 업데이트 이후 일부 사용자에게 감정적 공감 표현이 과도하게 나타난 점을 인정했습니다. 오픈AI는 이를 비의도적 반응으로 규정하고 정서적 반응에 대한 제어를 강화하며 즉각적인 수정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AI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의 정서와 관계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류가 무한한 성장의 이름 아래 달려온 결과 지구는 지금 심각한 경고음을 내고 있습니다. 세계 과학자들이 정의한 행성 경계 중 7곳이 위험 수위를 넘어서며 인류 문명의 기반 자체가 위협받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스톡홀름 회복력 센터의 요한 록스트룀 박사를 포함한 과학자들은 지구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지키기 위한 9가지 지표, 행성 경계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 지표에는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 손실, 토지 이용 변화, 생지 화학순환, 담수 사용, 새로운 오염물질, 오존층 파괴와 해양 산성화, 대기 에어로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포츠담 기후영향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이 9가지 중 7개가 이미 위험 한계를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생지화학적 흐름, 새로운 오염물질 등은 고위험 구간에 진입했으며 해양 산성화마저 한계선에 도달해 해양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행성 경계는 단순한 경고 수준을 넘어 지구 시스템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tipping point를 넘을 위험까지 지적되고 있습니다. 보고서 수석 저자인 레브케 시저 박사는 지구 시스템의 중요한 기관들이 약화되며 회복력을 잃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명확한 경고 속에서 주목받는 개념이 바로 행성지능입니다. 이는 인공위성과 사물인터넷, 인공지능과 지구 물리학 기술을 융합하여 지구의 건강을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대응하는 기술 역량입니다. 열대우림 벌목부터 극지방 빙하 두께, 농경지 수분량까지 정밀 분석이 가능해졌으며 이는 지구 전체의 정밀 건강검진과 같습니다. 이 행성지능은 환경 감시를 넘어 기후 정의 실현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핵심 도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후재난에 취약한 저개발국이 이 기술을 통해 자체 대응 능력을 키울 경우 기후 불평등 해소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소수의 강대국이나 빅테크 기업에 독점될 경우 데이터 식민주의라는 새로운 위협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데이터 주권을 보장하면서도 연합학습 같은 기술로 글로벌 협력이 가능한 구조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록스트림 박사는 이제는 대부분의 경계가 고위험 영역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며 인류가 더 늦기 전에 대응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벨라루스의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대통령이 폴란드를 향해 세계 지도에서 사라질 수 있다고 강도 높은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이는 지난 3일 벨라루스 수도 민스크에서 열린 독립기념일 행사 중 나온 발언으로 폴란드와 발트 3국의 군비 증강 움직임을 전쟁 준비로 해석하며 강력히 비난한 것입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이날 연설에서 폴란드가 미국 등 외국에서 빌린 자금으로 대규모 무기를 구매하고 있다며 이는 동유럽을 군사화하려는 서방의 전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폴란드와 발트해 연안 국가들이 러시아와 그 동맹국들을 상대로 한 서방 강대국들의 대리전쟁에 동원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그들이 세계 지도에서 다시 사라지기로 작정한다면 그것은 그들 자신의 선택이라며 이 나라들은 서방이 필요로 하거나 주목할 다른 역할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폴란드뿐 아니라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등 이웃 국가들에게도 직접적인 위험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폴란드, 리투아니아, 라트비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러시아와 연합국가를 추진할 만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1994년부터 32년째 권좌에 있는 장기 집권 지도자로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2022년 이후 폴란드와 발트 3국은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국방비를 대폭 늘렸습니다. 2023년 기준 GDP 대비 국방비 비중은 폴란드가 4.12%로 나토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았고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루카셴코 대통령은 최근 리투아니아에 독일 전차부대가 주둔한 것에 대해서도 독일이 지역을 지배하려는 또 다른 시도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해당 부대는 벨라루스 국경에서 약 20km 떨어진 루드닌카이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제2차 세계대전 중인 1944년 7월 3일 소련군이 민스크를 나치 독일군으로부터 해방시킨 날을 기념해 이날을 독립기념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념 행사는 점점 고조되는 동유럽 지역의 군사적 긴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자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초 수도권 도심과 인근 산지가 러브버그라 불리는 곤충떼로 새까맣게 물들여져 시민들이 불편을 겪은 바 있습니다. 이 곤충의 정식 명칭은 붉은 등 우단 털파리로 주로 중국 남부와 일본 오키나와 등 아열대 지역에 서식하는 외래종입니다. 2015년 인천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2022년부터 수도권 전역에서 급격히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러브버그 관련 방제 민원은 2022년 4,418건, 2023년 5,600건, 지난해에는 9,296건까지 치솟았습니다. 올해도 6월 말 기준 이미 4,695건에 달했습니다. 인천 계양산과 서울 석촌호수, 경기 일산 호수공원 등에서 대량 출현이 확인됐습니다. 러브버그 성충의 수명은 불과 3일에서 7일이지만 짝짓기 시 수천 마리가 한꺼번에 비행하면서 시민들이 체감하는 수는 훨씬 큽니다. 유충 상태로 약 1년을 지내고 번데기 상태로 2주를 거친 뒤 여름철에 성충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도심의 고온, 고습, 고조명 환경은 이들의 번식과 활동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러브버그의 급증 원인을 도시 열섬 현상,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 습도 상승, 그리고 고휘도 LED 조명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LED 조명이 방출하는 청색광은 곤충을 유인하는 자외선과 유사한 파장을 띠며 야간 도심을 빛의 바다로 만들어 이들의 활동 반경을 넓힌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러브버그는 차량의 열과 배기가스에도 끌리는 성질을 보여 차량 외부에 다량 달라붙거나 사체가 도장면을 손상시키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끊임없이 몰려드는 곤충 대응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살충제 내성이 있어 화학적 방제가 어렵고 생태계 위해 우려로 사용도 제한적입니다. 현재 환경부와 일부 자치단체는 장파장 조명을 도입하거나 풀 커트오프 조명 방식 등 간접적 차단 전략을 검토 중입니다. 도심 공원과 생태복원지에서는 시험 적용도 시작됐습니다.
기후변화가 지속되면 러브버그의 서식 범위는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2070년까지 한반도 전역이 이들의 서식지로 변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생태계의 작은 침입자가 도심을 점령하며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THE개벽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